말씀 마태복음 6장 9절에서 13절입니다. 화면 보시고 저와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여러분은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게 하시고 아버지의 나라가 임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꼭 필요한 날마다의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한 것처럼 우리의 죄 또한 용서하소서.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모든 악에서 구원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교회의 기도 시리즈 말씀 세 번째 여러분들과 나눌 설교의 제목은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기도하라. 할렐루야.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기도하라. 우리가 지난주 시간을 통하여서 기도의 대상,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누구에게 기도하고 있는가, 그리고 그 기도를 받으시는 우리의 기도의 대상에게 나는, 기도하고 있는 우리는 어떤 존재인가, 이 두 가지만 온전히 알아도 여러분의 기도가 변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기도의 내용이 변하고 기도의 응답이 변하고 기도의 능력이 변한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우리가 예수님이 교회에게 기도를 가르치실 때 첫 번째 쓰신 단어가 뭐였어요? 우리의 말로는 하늘에 계신이 먼저 나오죠. 원래 원어에 뭐가 먼저 나온다 그랬습니까? 파더, 아버지가 먼저 나온다 그랬죠. Father of us. 그러니까 아버지, 우리의 하늘에 계신, 이 순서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아버지야 라고 기도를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아버지께 기도한다는 것의 의미를 세 가지로 봤는데 뭐였을까요? 모르실 것 같아서 복습하는 거예요. 첫 번째 뭡니까? 나는 예수님의 아빠가 내 아빠가 됐다라는 뜻이죠. 우리의 아버지. 그래서 나는 예수께 구원받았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예수님이 우리의 큰형님 되었고 예수님의 아버지가 우리의 아버지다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두 번째, 우리 아버지라는 건 뭐예요? 아들이 된 자들에게, 구원받아 자녀들이 된 자들에게 하나님이 아들의 영을 보내주신다 하셨죠. 그 영이 뭐였습니까? 성령님이죠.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아버지여 라고 기도한다라는 것은 이제 성령이 내 안에 거하사 나를 아버지를 향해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해주셨다. 그리하여서 이제 우리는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성령님과 함께 기도하고 성령으로 기도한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라 하였습니다. 세 번째, 우리의 아버지라고 외치는 건 어떤 의미라 그랬어요? 우리 공동체의 기도, 교회의 기도. 이제 나는 혼자 기도하지 않을 뿐 아니라 혼자 기도하는 것은 기도의 온전한 부르심을 다 성취하지 못한다. 우리는 자녀된 자들로서, 교회로서 우리의 아버지께 기도한다라는 의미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 예수님께서 거기서 멈추지 않고 우리의 아버지께 기도해라 라고 거기서 멈추지 않고 우리의 아버지가 어디에 계신지를 알려주십니다. 뭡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그럼 하늘에 계신 우리의 아버지께 기도한다는 건 어떤 의미인가? 그것도 오늘 우리가 세 가지로 들여다볼 것입니다. 첫 번째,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기도한다라는 첫 번째 의미는 우리의 기도에는 구체적인 기도의 대상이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는 다른 종교의 기도와 같이 막연한 소원, 막연하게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라는 것을 그냥 어떤 영적 세계에 흩뿌리는 자들이 아닙니다. 그냥 지성이면 감천이겠지, 내가 열심히 기도하면 어떤 신이 들어주겠지, 내가 몇 날 몇 시 막 그러잖아요. 무당들은 몇 날 몇 시 어디에 가서 물 떠놓고 어떻게 기도해라, 그러면 내 기도가 응답되겠지, 이런 식의 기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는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다가 어떤 뭐 이 뉴에이지자들이 말하는 것처럼 막 세상의 어떤 에너지 기류가 우리가 비나이다 비나이다 간절히 기도하면 어쩌다가 얻어 걸려가지고 우리의 간절한 마음에 얻어 걸려가지고 기도가 응답이 될 거야, 이런 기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는 뭐냐? 하늘에 실제적으로 살아계시는, 지금 실존하시는, 지금 살아서 숨쉬고 계시고 역사하시는 구체적인 기도의 대상이 있음을 믿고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를 정말 들으실까? 저 어디 높은 곳에 over the rainbow, 저 멀리 하늘에 계신 어떤 저 신이라는 존재가 과연 내 기도에 귀 기울이고 계실까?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는 하늘에 실존하고 계시는, 정말 살아계시는 우리의, 근데 그 신이 저 멀리 떨어진 우리가 거리감 있는 신이 아니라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는, 그래서 우리의 기도에 들으시고 관심이 있으시고 내 기도를 받으시고, 그래서 계시록에서 뭐라 그래요? 보좌에 앉으신 하늘에 계신 아버지가 성도들의 기도를 실제적으로 담아서 보관하신다잖아요. 하나님이 그걸 쓰실 거라잖아요. 마지막 때에 그 기도를 부으시겠다잖아요. 아, 우리의 기도는 상달되는 곳이 있구나. 아, 우리의 기도는 그냥 하늘에 흩뿌리고 응답되면은 운 좋게 로또같이 얻어 걸린 거고, 응답되지 않은 기도는 땅에 떨어져서 쓸모없는 기도가 되고, 이런 게 아니구나. 우리의 기도는 정말 하늘을 향하는구나. 하늘에 올라가는구나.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드리고 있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믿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확신하고 기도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그렇게 기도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 기도한다라는 건 막연하게 기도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말하는 거예요. 아, 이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아, 뭐 되면 좋고 뭐 안 되면 어쩔 수 없지만, 아, 물론 뭐 제가 또 더 열심히 해야겠지만, 아, 이렇지만 저렇지만, 이런 기도 드리지 말라는 거예요. 정확하게 너의 기도가 지금 누구를 향해 있냐? 너의 기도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냐? 너의 기도를 지금 누구에게 넌 올려드리고 있냐? 기억하라 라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가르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기도한다라고 했을 때, 제가 여러분들에게 기도 사역할 때 자주 몇 번 말씀드렸던 게 있어요. 우리 그 승천하신 예수님 경배하면서 지냈던 며칠간의 기도 모임 때도 제가 강조했는데, 기도할 때 그러니까 그냥 눈 감고 어딘가 저 영적 어딘가에 던지고 있다라는 마음으로 기도를 하시면 안 돼요. 기도를 하면서 구체적으로 하나님을 거룩한 상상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내 기도를 받고 있는 대상을 나의 영 안에 두고 기도해야 돼요. 마치 제가 윤선 집사님 지금 보면서 얘기하는 것처럼 나의 아버지가 지금 저기 앞에 앉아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가 보좌에 앉아서 지금 내 기도를 듣고 계시고 금대접에 내 기도를 담고 계시는 그 아버지의 모습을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계시록을 많이 읽으셔야 돼요. 계시록의 보좌에 계신 아버지의 모습, 영광스러운 모습, 어떻게 하고 계시는지 이런 것들을 묘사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건 그냥 판타지 소설 같은 걸로 주신 게 아니에요. 정말 계시다라는 걸 말하고 있는 거예요. 사도 요한이 내가 올라오라고 하셔서 올라가 보니까 진짜 예수님의 말한 것처럼 하늘에 우리 아버지가 계시더라. 진짜 보좌에 앉아 계시더라. 진짜 이 땅을 향해 역사하시더라. 정말 하나님은 실존하시더라 라고 우리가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기도할 때 계시록에서 성경 곳곳에서 말하고 있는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모습, 아버지의 영광스러운 모습, 우리의 기도를 받으시는 아버지, 하늘에 계신 분, 앉아 계시는 아버지, 그걸 끊임없이 내 머릿속에, 마음속에, 영속에 그리면서 그 대상을 향해서 구체적으로 막연한 소원이 아닌 아버지께 대화하고 아버지 앞으로 가져나가시는 그러한 기도를 올려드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우리의 아버지가 하늘에 계시다는 것은 어떤 의미이냐? 바로 우리의 기도를 받으시는 우리의 아버지는 온 우주의 통치자이심을 선포하는 겁니다. 우리가 외운 말씀이죠. 암송한 말씀이죠. 뭡니까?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라 그랬어요. 영적인 존재들과의 씨름, 영적인 존재들과의 싸움 가운데 지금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다라고 에베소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내 삶에서 또 지금 우크라이나에서 이 나라 안에서 벌어지는 정치적인 이슈, 도덕적 이슈, 내 삶의 재정적 문제, 내 삶에서 구원받지 않은 나의 가족들 문제, 이 모든 내 삶에서 이 땅에서 일어나는 문제들은 그냥 단순히 일어나는 문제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들은 어떤 사회 정치 활동, 자선 행동 이런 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 범위를 훨씬 넘어선다는 거예요. 이 땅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에는 뒤에 영적인 세계가 있다라는 거예요. 영적인 전쟁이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 내 삶에서 일어나고 있는 씨름과 어려움들이 영적인 차원, 우주적인 차원, 영적인 세계의 싸움이라는 확신이 내 안에 있지 않다면요, 기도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한 영적 싸움을 마치 종교적인 영역 안에만 국한합니다. 어떤 영혼을 구원하고 어떤 사람에게 복음 전할 때는 영적 전쟁을 가지고 기도를 하지만 내 삶에서 일어나는 일 뒤에 영적인 세계, 우리가 말씀 암송만 하면 뭐예요? 이걸 알아야 되잖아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그 영적인 세계들이, 악의 영들이, 하늘의 권세자들이 정말 나의 삶의 뒤에 역사하고 있음을 구체적으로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 나는 지금 우주적인 싸움에 동참하고 있구나. 아, 나는 지금 영적 세계의 싸움 가운데 지금 이 삶을 살아가는 거구나. 그걸 명확하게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드리는 신이 만약, 우리가 우리의 기도를 올려드리는 신이 만약 우리 마음속에 곁에 머물면서 우리에게 위로와 힘을 주는 신이다. 그 정도 신이라면 정말 시시한 신입니다. 그런 신은 섬기면 안 돼요. 만약 우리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가 단순히 예수님을 통해서 도덕적인 본보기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이 산상수훈 말씀이 그냥 착하게, 오늘 아이들에게도 말했잖아요. 죄라는 게 그냥 착하게 살으라는 메시지고, 만약 우리를 그냥 그래 너 힘들었지, 이 세상 사는 게 참 힘들지, 우리 꽃길 걸을 수 있도록 살아가자라고 공감해주고 위로해주는 하나님이라면 그러한 하나님께는 기도할 이유가 없습니다. 기도의 시간을 낭비할 필요가 없어요. 근데 우리는 지금 어떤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겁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 기도하는 거예요. 하늘에 계시다는 건 무슨 의미입니까? 온 우주, 온 열방, 온 영적 세계를 다스리고 통치하고 통제하시고 말씀하시고 창조하시고 붙드시는 분이다. 그 하나님께 우리는 기도드리는 것이다 라는 믿음으로 교회가 기도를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하늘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의 아버지는 나를 사랑하는 아버지이기 때문에 내 기도에 관심이 있으시고 내 기도를 들어주시고 내 기도에 공감해 주시고 아이고 그랬어 내 자녀 나에게 나왔니? 이 정도 수준의 아버지가 아니라 뭐라는 거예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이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 자녀들의 기도, 교회의 기도에 역사하시고 응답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음을 우리는 고백하는 겁니다. 온 우주를 다스리실 수 있고 우크라이나의 상황을 하나님의 뜻대로 이끌어 가실 수 있고 러시아와 미국 대통령의 마음을 좌지우지하실 수 있으며 이 나라 정치 상황에 돌파하실 수 있고 이 교회 가운데 부흥을 주시고 우리의 자녀들의 삶을 구원하실 수 있고 깨어진 가정을 회복하실 수 있는 능력, 그 능력이 있으신 분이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드린다 라고 우리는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하늘에 계시다라는 의미입니다. 만약 이 능력이 있다라는 확신이 내 안에 없다면, 만약 내가 기도하는 신이 그냥 내 기도에 응답해 주실까? 아, 내가 지성이면 감천이면 좀 더 열심히 기도해야 응답해 주시는 건가? 아니면 마치 내가 막 금식 기도는 며칠하고 막 이렇게 해서 기도하면 응답해 주시는 건가? 응답해 주실까? 이런 확신이 없는 기도는 단순히 자기 암시에 빠져요. 자기 연민에 빠지게 됩니다. 불평 정도에 머뭅니다.
그러나 산상수훈의 메시지 자체가 뭐예요? 예수님이 지금 산상수훈 속에서 이 말씀을 가르치고 계시는 그게 뭐였어요? 세상의 헤아림에서 너네는 살아갈 필요가 더 이상 없다라는 거죠. 세상의 헤아림 뭐예요? 너희들은 지금까지 이렇게 말했으나 나는 너희들에게 말하노니 이러면서 새로운 삶을 제시해 주는 거 아니에요? 그건 지금까지의 기도도 이전의 기도의 삶대로 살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 기도가 응답이 될까? 기도한다고 될까? 그냥 지금 이 정도 삶에 만족하면 살아야 되는 거 아닌가? 이거 기도하는 건 욕심 아닌가? 아, 내가 무슨 열방을 위해서 기도해? 지금 내 눈앞에 문제도 바빠 죽겠는데? 기도한다고 뭐 상황이 변하겠어? 이 삶을 이제 이 헤아림 가운데 사는 게 아니라 우리는 뭐야? 아니다! 우리의 기도를 받으시는 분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다. 우리의 삶에 돌파하시고 이 나라 가운데 역사하시고 교회의 기도에 귀 기울이시고 금대접에 담으셔서 아버지의 뜻대로 쏟아부으시고 할렐루야, 온 우주를 다스리시는 하늘에 계신 우리의 아버지께 우리는 기도한다 라는 믿음을 가지시고 산상수훈에서 말씀하시는 이 세상의 헤아림을 뛰어넘어 예수님이 가르치신 대로 기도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세 번째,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기도한다는 마지막 세 번째 의미는 뭐하냐? 이 땅의 역사에 개입하시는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거예요. 하늘에 계시다라는 것은 마치 우리 다른 종교에서 말하는 것처럼 야, 니들이 무슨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나아가, 그분은 저 멀리 계시는 분이야. 너희들과 거리감이 있고 너희들에게 관심도 없고 잘못하면 벌 주고 잘하면 상 주는 그 정도의 하나님이야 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우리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하늘에 계시다라는 아버지라는 뜻은 하늘에서부터 온 우주를 다스리신 하나님이 이 땅의 역사에 개입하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늘이라는 영역이 뭡니까? 우리 알죠? 하늘은 저 멀리 무슨 재즈 가사처럼 Over the Rainbow, 저기 무지개 넘어 저 멀리 어디 가면 막 아름다운 막 파라다이스 같은 곳이 있어. 그게 천국이야, 헤븐이야 이렇게 생각하지 않죠. 우리가 말하는 하늘, 우리가 말하는 천국은 뭡니까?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이 완전히 이루어져 있는 영역, 시간, 장소, 사람의 마음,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다, 하늘이다. 우리는 믿는 거예요. 할렐루야. 근데 하나님은 역사 가운데 또 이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게 그 하늘이 저 멀리 떨어져서 니네가 죽으면 어느 한날 올 수 있는 곳이야 라고 말하지 않고 우리에게 이제 다음 주부터 배우게 될 아예 기도 자체가 뭐예요? 하늘이 이 땅에 임하게 하소서라는 게 기도잖아요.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하늘에 계시다는 건 뭐냐면, 야, 너네는 너무 더러운 놈들이라, 너네는 거룩하지 못한 놈들이라, 나는 너네들이랑 거리를 두고 저 멀리 떨어져 있어야 돼, 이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하늘에서 이루어진 나의 통치와 다스림, 이 하늘의 행복, 하늘의 풍성함, 하늘의 치유, 하늘의 supernatural한 이 삶이 땅으로 내려가기 원한다. 할렐루야. 그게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 아버지의 마음을 알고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 땅에서 교회가 기도하는 기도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그것을 가장 극명하게 드러내는 게 뭡니까? 예수님의 성육신이잖아요. 거룩한 하나님이, 온 세상의 창조주이신 하나님이 이 썩어 없어질 육체를 입고 흙을 입고 이 땅에 오셨어요. 보여주시는 거예요. 이게 내 마음이다. 하늘에 있는 너희의 아버지의 마음이 이거다. 하늘에 계신 너희의 아버지는 이 땅에 내려오길 원하신다. 이 땅을 하늘로 만드시길 원하신다. 새 하늘과 새 땅을 하나 되게 하시길 원하신다. 하나님의 나라와 통치와 다스림이 이 땅에 온전히 너희 교회를 통해 이루어지길 원하신다. 라는 것을 보여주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는 이 땅에서 매 순간순간 쉬지 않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 기도를 드리는 겁니다. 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실 뿐만 아니라 구체적으로 이 땅에 개입하시고 침노하시고 역사하시고 일하시고 만지시고 돌파하시고 기적을 베푸시기 때문에 그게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올려드리는 기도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 개입하시는 하나님께 기도를 드린다는 이 의미는 뭐냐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 기도한다는 것은 무슨 의미이냐면 우리의 삶에, 우리의 나라에, 우리의 도시에, 우리의 자녀들의 인생 가운데 펼쳐지는 삶이 그냥 우연, 행운, 불행의 연속이거나 그냥 여러 시간의 연속, 여러 사건들의 연속으로 흘러가는 인생이 아니라는 걸 고백하는 거예요. 오히려 우리의 삶은 뭐라는 거예요? 하늘에 계신 모든 시간과 공간과 이 모든 것을 초월하시는, 모든 걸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섭리 안에 있습니다 라는 걸 고백하는 거예요. 나의 삶에서 기도를 올려드리는 이유가 뭐예요? 내 삶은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으니 응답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거 아닙니까? 우리나라를 위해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기도하는 이유가 뭐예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이 나라는 당신의 섭리 아래 있는 나라 아닙니까? 이 나라는 하나님의 뜻 아래 있는 나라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를 받아주십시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우리의 인생, 우리의 자녀, 우리의 나라 하나님의 섭리 아래 있습니다 라는 고백을 드리는 거예요. 우크라이나에서 일어나는 전쟁도, 대한민국에서 있는 이런 정치적인 이슈도, 이 동성애 문제도, 젠더 이슈도, 이 모든 것도 주님, 우연히 발생한 일, 불행해서 발생한 일, 어쩌다 발생한 일, 그냥 세상 문화가 이래서 흘러가다 발생한 일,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섭리 아래 흘러가는 인생임을 믿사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서 역사하여 주십시오 라고 우리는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게 산상수훈의 삶이 아닙니까? 세상의 흐름, 세상의 시간, 세상에서 벌어지는 일 가운데에 우리를 내어주는 것이 아니라 나는 코람데오 하고 있다. 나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 앞에서 살아가고 있다. 나는 하나님 앞에 서 있다. 우리나라는 코람데오, 뭐예요? 하나님 앞에 있는 나라다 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 올려드리는 기도인 것입니다. 말씀을 결론 짓기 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예수님이 가르치신 기도로 기도를 하실 때에 막연한 기도, 그냥 흩뿌리는 것 같은 기도, 구체적인 대상이 없는 기도, 아니면 두려움과 걱정과 염려 때문에 마치 신음같이 터져나오는 기도, 이러한 기도를 이제 멈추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기도를 담대하게 내가 지금 이 기도를 누구에게 하고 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아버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 나의 기도는 상달된다. 내 기도를 받으신다. 내 기도는 거기를 향하고 있다. 라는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흩뿌리지 마세요. 기도를 그냥 아이고 주여 이렇게 하시지 마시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내 기도에, 우리의 기도에, 나의 형제자매의 기도에 귀 기울여 주옵소서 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 첫 번째, 구체적으로 기도하십시오. 아버지를 상상하며 기도하십시오. 여러분의 기도가 곧장 아버지를 향하게 기도하는 마음으로 기도하십시오. 믿음으로 기도하십시오. 두 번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는 하늘에 앉으사 온 우주를 다스리고 통치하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실 수 있는 모든 능력을 소유하신 왕이시라는 믿음을 가지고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기도하십시오. 세 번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는 우리에게서 멀리 떨어져서 아이고 저런 더러운 놈들이랑 같이 못 있겠다 라고 하늘에 계시는 게 아니라 그 하늘에 앉으사 이 땅에 개입하시고 땅에 역사하시고 땅에 임재하기 원하시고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기 원하시고 땅에 하나님의 통치를 드러내기 원하시는 이 땅의 역사에 개입하시는 아버지이심을 기억하심으로 그 믿음으로 기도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